안녕하세요. 식물의 세계. 정말 알면 알수록 놀라운데요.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서 식물의 유전적 변신, 그중에서도 동질 배수체 현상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뭐랄까, 식물이 스스로 유전 정보를 막 2배, 3배로 늘리는 거요. 진짜 식물계의 헐크 같지 않나요? 오늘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죠.
네, 그거 참 재밌는 비유인데요. 동질 배수체, 말씀하신 것처럼 동일한 염색체 세트를 여러 벌 가지게 되는 그런 현상입니다. 보내주신 그 학술 논문이나 육종 자료들을 보면요. 이게 어떻게 자연에서 또 인위적으로 만들어지는지, 어떻게 그 감수분열이라는 세포 분열 과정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게 식물의 번식 능력, 그러니까 임성이라고 하죠. 거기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또 이걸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지, 이게 아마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식물 유전자가 2배가 되는 그 과정부터 결과까지 한번 차근차근 따라가 보죠. 먼저 이 동질 배수체라는 말 자체부터 좀 명확히 해야 할 것 같아요. 이게 정확히 뭔가요?
네, 대부분의 동물이나 식물은 부모님한테서 염색체 세트를 하나씩 받잖아요. 그래서 총 두 세트, 2X라고 부르는 이배체 상태입니다. 사람도 그렇고요. 동질 배수체는 여기서 좀 달라서 같은 종의 염색체 세트, 게놈이라고 하죠. 이게 3개, 3X, 4개, 4X 아니면 6개, 6X 이렇게 배로 늘어난 경우를 말해요. 아, 여기서 X는 그 종이 가진 염색체 기본수를 말하는 거고요. 중요한 건 같은 종의 유전체만 복제된다는 거예요. 그 밀 같은 거 있잖아요. 서로 다른 종 유전체가 합쳐지는 이질 배수체랑은 다른 개념입니다.
아, 그러니까 다른 종의 유전자가 들어오는 게 아니고 자기 자신의 유전 설계도를 그냥 통째로 여러 번 복사하는 그런 거군요. 그럼 이렇게 유전 정보량이 막 늘어나면 식물한테는 어떤 변화가 생기는 건가요? 자료 보니까 거대 효과라는 말이 있던데요.
네, 맞습니다. 그게 가장 대표적인 현상이에요. 바로 거대 효과, 기가스 이펙트라고도 하는데요. 말 그대로 여러 부분이 좀 커지는 경향을 보여요. 세포 크기 자체가 커지고요. 잎도 더 두꺼워지고 색깔도 진해지고 꽃이나 열매, 씨앗 같은 기관들 크기도 전반적으로 커지고요. 때로는 뭐 광합성 효율이 좋아져서 식물 전체의 무게, 그러니까 생체량이나 수확량이 늘기도 합니다.
와, 식물 입장에서는 뭔가 좀 업그레이드 되는 느낌인데요. 그런데 이런 변화는 도대체 어떻게 시작되는 거죠? 자연에서도 그냥 저절로 일어나나요?
그렇습니다. 자연에서는 주로 그 생식세포 만들 때 있잖아요. 감수분열 과정에서 오류가 생겨서요. 염색체 수가 절반으로 줄어야 하는데 줄지 않은 배우자, 이걸 2N 배우자라고 하거든요. 이게 만들어지는 게 주요 원인입니다. 보통 배우자는 염색체 수가 N인데 오류로 2N 배우자가 생기고 이게 만약 정상 N 배우자랑 만나면 3배체, 3X가 되는 거고요.
2N 배우자끼리 만나면 이제 4배체, 4X 동질배수체가 탄생하는 거죠. 보내주신 그림 자료에도 아마 이 과정이 잘 나와 있을 겁니다.
감수분열 오류요. 어떤 종류의 오류가 그런 결과를 만드는 걸까요? 그리고 왜 그런 오류가 생기는 거고요?
감수분열이라는 게 염색체를 반으로 줄이는 아주 정교한 과정인데 여기서 염색체들이 제대로 분리가 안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염색체들이 양쪽으로 딱 나뉘어야 하는데 한쪽으로 확 쏠린다거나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2N 배우자가 생기는 거고요. 근데 이게 흥미로운 점이 식물이 저온이나 뭐 상처, 가뭄 같은 환경 스트레스를 받으면요. 아니면 유전적으로 좀 거리가 있는 품종끼리 교배할 때 이럴 때 2N 배우자가 더 잘 생긴다는 보고가 많아요.
스트레스가 오히려 유전적 변화를 만든다니 좀 역설적이네요.
그렇죠. 뭐랄까 위기 상황이 변화를 촉발하는 셈이죠. 자료에 언급된 감자나 땅콩속 식물 같은 데서 자연 발생 사례가 있고요. 또 그 억새 군락 같은 데 보면 2배체랑 4배체가 같이 자라거든요. 거기서 자연적으로 3대체가 발견되기도 해요. 이게 아마 2배체 식물의 N 배우자랑 4배체 식물의 2N 배우자가 만나서 3X가 되는 거죠.
와, 신기하네요. 그럼 육종가들이 일부러 만들 수도 있는 건가요?
네네. 인위적으로 만드는 가장 흔한 방법은 콜히친이라는 화학물질을 처리하는 겁니다. 콜히친은 세포 분열할 때 염색체를 양쪽 끝으로 끌어당기는 끈 같은 게 있거든요. 방추사라고 하는데 이 방추사가 만들어지는 걸 방해해요. 방추사가 제 역할을 못하니까 염색체가 분리되지 못하고 한 세포 안에 그냥 남게 되고 결국 염색체 수가 2배가 되는 거죠. 이건 주로 일반적인 체세포 분열에 작용하고요. 보통 종자나 식물의 어린 눈, 생장점 같은 데다 콜히친 용액을 처리해서 동질배수체를 유도합니다. 뭐 오리잘린 같은 다른 화학물질도 쓰이고요.
화학 처리로 염색체 수를 조절한다니 대단하긴 한데 혹시 문제는 없을까요? 처리한다고 식물 전체가 다 깔끔하게 두 배가 되진 않을 것 같은데요.
정확히 보셨어요. 콜히친 처리의 그 주요 문제점 중 하나가 바로 키메라 현상입니다. 또는 혼수외체라고도 하고요. 이게 뭐냐면 식물 조직 안에 원래 2배체 세포랑 염색체 수가 2배가 된 4배체 세포가 막 뒤섞여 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아, 얼룩덜룩하게요?
네, 그렇죠. 특히 식물 생장점은 여러 세포층 L1, L2, L3로 되어 있어서 층마다 반응이 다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원하는 배수성의 완전한 개체를 얻으려면 뭐 여러 세대에 걸쳐서 선발을 하거나 아니면 특정 세포층 유래 세포를 이용한 조직 배양 같은 후속 기술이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군요. 단순히 처리만 하면 끝나는 게 아니었네요.
다시 동질배수체의 특정으로 돌아가서요. 아까 말씀하신 그 거대 효과 말고 다른 변화는 없나요?
네, 외형적인 크기 변화 말고도 생리적인 변화가 같이 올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배체일 때보다 생장 속도가 좀 느려지는 경우가 꽤 있고요. 또 식물 안에 있는 특정 성분, 뭐 예를 들면 카사바의 전분 함량이라든지 아니면 뽕나무 잎의 단백질 함량 같은 게 변하기도 합니다. 자료에도 나왔던 것 같은데 삼배체 뽕나무 잎은 단백질 함량이 높아서 누에 키우는 데 더 좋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죠. 식물의 화학적 구성 자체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크기는 커지는데 자라는 속도는 느려질 수 있고 내부 성분도 바뀐다. 장점만 있는 건 아니네요. 혹시 더 큰 단점은 없을까요?
네, 가장 큰 어려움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임성, 그러니까 번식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문제입니다. 특히 인위적으로 막 만들어진 동질배수체는 씨앗을 거의 못 맺거나 맺더라도 싹이 안 트는 경우가 아주 흔해요. 벼 같은 경우 4배체가 2배체보다 화분, 그러니까 꽃가루의 활력이 낮아서 수정 자체가 잘 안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자료에 있었죠. 테이블 6.
아니, 유전 정보가 더 많아졌는데 왜 번식 능력이 떨어지는 거죠? 언뜻 생각하면 더 좋아야 할 것 같은데.
그 핵심 원인이 감수분열 과정에서의 혼란 때문입니다. 이게 중요해요. 이배체에서는 각 염색체마다 짝이 하나씩 있잖아요. 상동 염색체라고 하는데 얘네들이 감수분열 때 아주 깔끔하게 둘씩 짝을 이뤄서 이가 염색체, bivalent라는 걸 만들어요. 이게 안정적인 생식세포 형성의 기본이거든요. 그런데 동질 4배체처럼 똑같은 염색체가 4개나 있으면 얘네들이 감수분열할 때 도대체 어떻게 짝을 지어야 할지 좀 애매해지는 거예요.
아,
뭐랄까, 똑같은 양말 네 짝을 가지고 두 켤레로 나누려는 그런 상황이랑 비슷하다고 할까요? 물론 두 개씩 짝짓는 이가 염색체도 생기긴 하는데 세 개 또는 네 개가 막 한데 엉겨붙는 다가 염색체가 형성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아, 염색체들이 제 짝을 못 찾고 여러 개가 그냥 뭉쳐버리는군요. 그게 왜 문제가 되는 건가요?
다가 염색체가 형성되면 그 염색체들이 다음 세대 세포로 균등하게 나뉘는 게 극도로 어려워져요. 예를 들어 4개의 염색체가 뭉친 4가 염색체가 생겼다 치면 딸 세포로 2개, 2개 이렇게 정확히 나뉘기보다는 3개, 1개 이런 식으로 불균등하게 분리될 가능성이 커지는 거죠. 이렇게 염색체 수가 비정상적인 배우자, 이걸 이수성 배우자, aneuploid gamete라고 하는데 이런 게 만들어지면 수정이 잘 안 되거나 되더라도 배 발생이 멈춰서 결국 불임이 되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자료들을 쭉 보면 감수 분열할 때 이가 염색체 형성 비율이 높을수록 임성이 높고 반대로 다가 염색체 형성 비율이 높을수록 임성이 낮아지는 아주 뚜렷한 상관관계를 보여줘요. 이게 핵심입니다.
그렇군요. 염색체 수가 배가 되는 것 자체보다도 그 늘어난 염색체들이 감수 분열 때 얼마나 질서정연하게 이가 염색체를 형성하느냐. 이게 임성의 관건이군요.
그럼 씨앗으로 번식하는 작물에 동질배수성을 도입하는 건 상당히 어렵겠네요.
맞습니다. 그게 벼나 밀, 콩 같은 주요 식량작물 육종에서 동질배수성 이용이 좀 제한적인 이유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번식 방법에 따라서 이 단점의 중요도가 또 달라져요. 예를 들어 감자는 더위줄기로 번식하죠. 바나나는 흡지라는 걸로 번식하고요. 이렇게 씨앗이 아닌 영양기관으로 번식하는 작물에서는 임성이 좀 낮아도 큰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아,
네, 또 장미나 국화, 카네이션 같은 화훼류에서도 꽃을 크고 화려하게 만들려고 동질배수성을 많이 활용하는데 얘네들도 꺾꽂이 같은 영양 번식이 가능하니까 임성 저하를 어느 정도 감수할 수 있는 거죠.
아, 번식 전략에 따라 동질 배수성의 유용성이 확 갈리는군요. 이거 흥미로운데요?
네, 그리고 더 흥미로운 건요. 동질배수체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따라서도 임성이 좀 다를 수 있다는 점이에요. 자료에 제시된 감자 연구 테이블 10을 보면 콜히친 처리로 만든 4배체보다 아까 말씀드린 2N 배우자를 통해서 자연적으로 유래한 4배체가 상대적으로 임성이 더 높게 나타나는 그런 경향을 보였어요. 이게 아마 2N 배우자가 만들어지는 과정 자체가 유전적 다양성, 그러니까 이형접합성, heterozygosity를 유지하는 거랑 관련이 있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추정합니다. 또한 또 주목할 만한 점은 진화의 힘입니다. 정말 오랜 세월 자연 선택을 거친 동질배수체 중에는요, 마치 이배체처럼 행동하도록, 즉 다가염색체 대신에 이가염색체 형성률을 높이는 방향으로 유전자가 변화하고 안정화된 경우가 있어요. 이걸 diploidization, 이배체화라고 부르는데요.
아, 스스로 안정화되는군요.
네. 마치 초기에 그 혼란을 극복하고 감수 분열 시스템을 대정비한 것처럼요. 육배체 목초인 티모시, Timothy grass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초기에 동질배수체가 겪는 그 불안정성이랑 낮은 임성을 극복하고 진화적으로 성공한 사례라고 할 수 있죠.
이야, 자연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낸 거네요. 정말 놀랍습니다. 그렇다면 육종가들은 왜 이런 임성 저하라는 어려움을 알면서도 계속 동질배수체를 만들려고 하는 걸까요? 단순히 크기 때문만은 아닐 것 같은데요.
여러 가지 전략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수확량 증대나 품질 향상 외에도 3대체의 불임성을 역으로 이용한 게 바로 씨 없는 과일이에요. 염색체 수가 홀수 3X면 정상적인 감수 분열이 거의 불가능해서 씨를 못 만들거든요. 이걸 활용한 거죠.
아, 씨 없는 수박이요?
네, 맞습니다. 씨 없는 수박이 대표적이죠. 4배체 수박이랑 2배체 수박을 교배해서 만든 3배체 식물입니다.
아, 매번 먹으면서도 몰랐네요. 그게 이 원리였군요. 다른 활용법도 있나요?
네, 또 서로 다른 배수성 수준, 예를 들어 2배체 종이랑 6배체 종을 직접 교배하기 어려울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2배체를 4배체로 만들어서 중간다리 브릿지처럼 활용해서 유전자를 전달하는 데 쓰이기도 하고요.
또 다른 중요한 이유는 유전적 다양성, 즉 이형 접합성을 유지하고 활용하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타가수분 식물에서 그런데요. 사배체는 하나의 유전자 자리에 최대 4개 서로 다른 대립 유전자를 가질 수 있어요. 이배체는 최대 2개잖아요.
훨씬 많네요.
네, 훨씬 높은 유전적 다양성을 개체 안에 품을 수 있는 거죠. 이게 환경 변화에 대한 적응력이나 잡종 강세의 발현에 유리할 수 있습니다. 자료의 그 테이블 13에 호밀 예시가 나왔는데 자가 수분을 반복했을 때 유전적으로 동일해지는 속도, 동형 접합이 되는 속도가 4배체가 2배체보다 훨씬 느리다는 걸 보여줘요. 이것도 4배체가 유전적 다양성을 더 잘 유지한다는 증거가 되겠죠.
정말 다양한 측면에서 활용되고 있군요. 그럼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동질배수체 식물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 농업적으로는 4배체 감자, 4배체 알팔파, 3배체 바나나, 아까 말한 씨 없는 수박 등이 대표적이고요. 화훼 분야에서는 꽃이 커지는 효과 때문에 정말 널리 쓰여요. 자료에 나온 4배체 금어초, 부겐빌레아, 아마릴리스 외에도요. 정원에서 흔히 보는 많은 장미 품종들이 4배체입니다. 사실 자연계 전체로 보면요. 속씨식물의 30%에서 많게는 80%까지가 진화 과정에서 배수성을 경험했고 그중 상당수가 동질 배수체일 것으로 추정될 정도로 식물의 진화에서 매우 중요하고 보편적인 현상입니다.
와, 생각보다 훨씬 흔하고 중요한 현상이었네요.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보면 동질배수체는 동일한 유전체 세트가 복제되면서 식물이 커지는 거대 효과를 주지만 초기에는 감수 분열 시 염색체 짝짓기 문제, 특히 다가염색체 형성 때문에 임성이 낮아지는 어려움을 겪는다. 그리고 이가염색체 형성 비율이 임성의 핵심이다. 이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런 현상은 자연적으로 EN 배우자를 통해 형성되기도 하고 콜히친 처리 같은 인위적인 방법으로 만들어질 수도 있고요. 낮은 임성에도 불구하고 영양번식 작물이나 화훼류 육종, 씨 없는 과일 생산 등에 유용하게 활용된다는 점을 확인했습니다. 또 중요한 것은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 선택이나 육종을 통해 감수 분열이 안정화, 즉 이배체화되어서 임성이 회복될 수도 있다는 점이죠. 식물 스스로 이 문제를 극복하는 능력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네, 정말 아주 흥미로운 내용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 던져주신다면요.
동질배수성은 염색체 수가 갑자기 2배, 3배로 급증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유전체에 가해지는 엄청난 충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번식에 큰 어려움을 겪지만 놀랍게도 자연계에서 매우 흔하고 진화적으로도 성공적인 전략이 되었거든요. 이것은 식물의 유전체가 이런 대격변 속에서도 안정성을 회복하고 심지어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낼 수 있는 엄청난 유연성과 복원력을 가지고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과연 식물의 유전체 시스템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기에 이런 급격한 재편성 이후에도 생존하고 번성하며 또 감수분열 같은 복잡한 과정을 다시 안정화시킬 수 있는 걸까요? 식물의 이 놀라운 회복력의 근원에 대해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지 않을까 합니다.
식물의 숨겨진 저역에 대한 질문이네요. 오늘 정말 깊이 있는 설명 감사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도 오늘 내용이 식물의 세계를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